뭐 하는 거야? 실적 동산 가지는 거? 응. 왜 이모 어왜 고모 안 도와주냐고 왜 게임 만 하냐고. 등안 해도 얼마에? 내 말해. 말해. 고모가 용돈 주면 하겠지. 조디다엄 모모는 다, 다 애기처럼 자기 아들처럼 비워 학교 비도 다 내주고 그런 거 얘기하지 그럼요 이렇게 너가 일해야지 전화는 용돈 지금 받는 있으면 하고 있어 <laughs> <laughs> 야나그 말해 막이래아 이모랑 닮았어 빠나오는 게 나아요.

But I m 오 a n all of it. I l o v 가게 하신 몇 번째인 t 지두 번째? 두 번째. a g y a s h i You're a Ponti Muni? You w a n 양보 안해주고 혼자 가서 빵 해서 좀 멋있는거야? 떡 파는거야? 태국에 별로 없어 양아치 없는거 아니야? 그거 아. 어. <laughs> 태국에 거의 다 그래 아, 친구 가게에요 친구 가게 여기서 지금 빵 만들고 있어 반죽하고 있습니다. 지금 두 번째 만드는 건데요. 손, 그 뭐야. 직원이 엄청 많아졌어요. 이게 원래 얘네 가게 뒤에 있는 주방인데. 직원 엄청 많았어 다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친구들이 니 직원둘이야? 응. 다 발랐어? 다 발랐어? 다 발랐어? 다 발랐어? 다 발랐어? ว่า้งไม่ได้อ์้เหมือกใ้ใ้ถเานนหน่ั่ง่หน้าลงนนาไปถ่า้วหน้าไ,ไม่ยาวอาเือมันก็ไม่ได้ไหรอแมอ๋อมันก็ถ่ายกันหน้าก้นนะนนเออมันไม่ได้อะมือมัน 여기 좋네요 돼지갈비도 있고. 여기가 니린다라는 곳이거든요. 카페랑 음식점이랑 같이 하는데 엄청 괜찮아요. 음식도 맛있고 가격은 이따가 계산할 때 아마 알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진짜 한양에 이쁜 여자들이 많네요. 여기에 한국 카페가 있어요. 한국 카페 짜잔, 여기 나무라고 있거든요. 나무, 나무. 제가 예전에 아프리카 TV에서 방송할 때 한양에 사시는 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 한국 카페가 있어요 여기 한국 사람이 많나봐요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 스노우캡 더 스노우캡 아 여기는 빙수집 인가봐요 빙수집 빙수집이네요 빙수집 와 신기하다 한양에도 한국 사람이 많나봅니다 可以吧。